먼저 팀 삼호테크부터 첫 번째 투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김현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김현민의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.
음. 아, 굉장히 파워풀한 볼링을 구사하고 있는 김현민 선수는 열 살 때 볼링을 시작했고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이나 돼요. 그리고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에보나이트컵을 또 우승을 했고 작년 포인트 랭킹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.
삼호테크의 김현민. 안 흔들리네요.
아우,
예.
역시 김현민 프로는 알피엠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저 지금 안 돌아오는 자리를 돌아오게 또 치고 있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
그렇습니다.
스윙이 정말 파워풀하죠. 아, 팔로우 스루 저 속도 보세요.
예.
대단합니다, 정말.
칠 프레임이고요. 김현민 선수는 이제 이 경기에서 세 번째 투구를 하겠습니다. 아, 김현민 전부 스트라이크입니다.
네. 와, 완벽합니다. 완벽해.
예.
야, 이거 만약에 삼호테크가 올라가게 된다면 이거, 야, 대단하겠는데요.
네.